오케이. 자, 자, 동영상이 순간 끊어져서 다시 끈, 그 찍는 겁니다. 자, 사인 제곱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라는 거 자체도 반각인 건 맞거든. 두 배 절반. 근데 이제 얘는 두 배가 됐다라는 게 부각이 되니까 이 배각이라는 관점에서 응용한 거고, 오리지널 반각은 과거에는 반이라는 거를 부각시키려고 이분의 세타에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는 이 자리에다 이분의 세타를 넣은 거야. 그럼 세타에다 이분의 세타를 넣으면 그냥 얘는 세타만 되겠지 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같은 거잖아, 그지? 같은 건데 이 자리의 모양새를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얘는 내 눈에 이분의라는 게 눈에 보이니까 반각 이렇게 표현한 거고, 얘는 두 배가 눈에 보이니까 이쪽에, 그지? 두 배가 눈에 보이니까 이 배각 이렇게 갖다 붙인 것 같아. 어쨌든 이것, 이것이든 어느 것이든 정확하게 외우고 계셔야 돼. 어, 다시 말하지만 이 교육과정에서 살짝 빠져나갔다고 해서 그 다음에 삼각함수 지금 현 단원에서 자주 안 나온다고 해서 얘를 소외시했다가는 여러분 저 뒤에 가서 적분을 배우게 됩니다. 적분을 배울 때 사인 제곱을 적분할 때 이 반각 공식을 쓰지 못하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하나 더. 자, 이 코사인 이 세타가 두 번째도 있었잖아. 저 밑에 제 여기서 일로 가봐 봐봐. 여기서 보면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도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방금 전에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것, 이 사실을 이용해서 똑같이 코사인 제곱 세타를 하고 우변을 정리하면 너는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가 된다는 거지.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고, 얘도 마찬가지로 좀 아래쪽이지만 한 번만 더 써볼까요? 이것을 이용한 반각 공식은 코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 절반 이분의 세타 반각을 얻겠다 이 소리잖아, 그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 보너스로, 보너스로 하나 더 보면 이왕 요 설명했던 부분이니까 보너스로 하나 더 보면 탄젠트 제곱 세타는 그럼 뭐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은 사실상 어디서부터 데려왔냐 하면 코사인 이 세타라는 녀석에 의하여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니까 얘가 변형을 좀 해가지고 사인 제곱이 등장하는 것, 코사인 제곱이 등장하는 것을 만들어서 그걸 또 하나의 공식으로 기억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이 코사인 이 세타라는 걸 가지고는 탄젠트라는 게 출현하지 않거든. 자, 그런데 탄젠트라는 놈은 아다시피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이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잖아? 사인 제곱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랑 같잖아? 그럼 결국은 이분의가 약분되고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야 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굳이 얘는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지 않을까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아, 하지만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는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된다고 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뭐 교재를 좀 들여다보면 교육과정 이외에, 그러니까 뭐 개념 확장하기 뭐 이런 데서 보면 곱을 합차로, 합차를 곱으로 변형하는 공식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그건 몰라도 됩니다. 과거, 아주 오래전 과거에는 그것까지 다 외워서 문제 푸는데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 내용들이 싹 정리가 돼서 빠졌기 때문에 오늘 아까 시작하면서 얘기했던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 내용과 그 다음 그 사실을 토대로 사인 이 세타, 코사인 이 세타, 탄젠트 이 세타, 특히 코사인 이 세타로 인하여 절반에 해당되는 광각 공식, 사인 제곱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코사인 제곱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 방금 얘기했던 얘네들까지는 확실하게 외워서 기억해 주기를 부탁을 드려봅니다. 자, 일단 어, 문제 한 두 개 정도 풀고, 이 탄젠트라는 게 직선의 기울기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직선의 두 직선 이루는 각에 대한 어떤 해석을 탄젠트를 이용해서, 탄젠트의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어, 살펴볼 텐데, 일단 예제 일 번, 예제 이 번 두 문제 풀고 나서 얘기를 좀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교재 백육십육 쪽을 보시면, 아, 백육십사 쪽부터 봐야겠구나. 백육십사 쪽에 일 번부터 봐야지, 그지? 백육십사 쪽에 예제 일 번을 본다. 어, 알파하고 베타가, 알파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베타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자, 이때 사인 알파는 이분의 일, 코사인 베타는 사분의 사, 아, 오분의 사, 오분의 사 이렇게 주어줬어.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물어봤거든.
어, 그러면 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를 물어본다면 사인 알파뿐만 아니라 사인 베, 아, 코사인 알파지? 아, 미안. 코사인 알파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고 코사인 베타로 인하여 사인 베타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고 뭐 탄젠트는 뭐 코사인분의 사인 하면 되는 거니까 또 그것까지 같이 구해놓을까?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얘네들은 이제 전부 다 구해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이제 계산하면 될 텐데, 어, 우리가 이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니까를 이용해서 풀어도 되는데, 얘가 예각이 됐든 일 사분면 각이든 이 사분면 각이든 삼 사분면이든 사 사분면이든 관계없이 개인적으로 쌤은 그냥 삼각함수가 딱 나오면 무조건 직각삼각형을 그립니다. 그래서 요 각을 알파라고 잡고 사인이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이런 게 있으니까 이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럼 이거는 피타고라스 쓰면 루트 삼이든 특수각이지만 특수각이든 아니든 상관없다는 거야. 그럼 코사인은 C자 쓰는 순서대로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지? 일 사분면이니까 몽땅 다 플러스야. 탄젠트는 T자 쓰는 모양새대로 루트 삼분의 일이지? 어, 유리화는 나중에 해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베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야. 베타에 대해서도, 베타에 대해서도 뭐 대충 여기 베타로 잡고, 코사인이 오분의 사다. 코사인은 씨오에스니까 오분의 사 쓰는 순서대로 오, 사 해놓고 피타고라스를 쓰면 삼이잖아, 그지? 그러면 사인은 뭐야? 사인은 sin 모양새대로 오분의 삼이고, 탄젠트는 tan 그러니까 사분의 삼이고, 이렇게 구해놓는 거야. 쌤, 이 각이 이 사분면이나 삼 사분면이면 삼각형이 안 되잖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원리 뭐냐면 수원에서 이미 삼각함수를 정의할 때 배웠단 말이야. 자, 우리가 설령 삼 사분면에 있는 각에 해당이 되더라도 결국은 나는 얘를 일 사분면으로 갖고 와서 보겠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 비율, 이 빗변분의 높이라든지 아니면 또 반지름의, 반지름분의 y 성분, 반지름분의 x 성분의 비율은 똑같아. 똑같은데 이 좌표가 달라져 있기 때문에, 그치? 때로는 원점이 대칭인 거, 때로는 y축이 대칭인 거, 때로는 x축이 대칭인 거, 일 사분면각, 이 사분면각, 삼 사분면각, 사 사분면각 제각각 달라도 그냥 계속 일 사분면 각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고 각 사분면마다 올사탄코의 결과물을 토대로 부호 결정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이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계산하고 사분면에 따라서 부호만 결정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모두 다 일 사분면이니까 all 플러스가 된 거지 뭐. 그 다음 문제는 이 전부 다 공식이야. 공식만 알면 되는 거야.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라고? 자, 외우고 계시죠? 사코 플러스 코사 그쵸? 사코 코사. 그래서 사인 알파는 이분의 일, 코사인 베타는 오분의 사, 플러스 코사인 알파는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사인 베타는 오분의 삼. 그래서 봤더니 이, 오, 십분의 사 플러스 삼 루트 삼 뭐 이러면 되겠지? 어, 어렵지 않죠? 자, 넘버 투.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물어봤네. 얘는 코코 마이너스일 때는 플러스 싸싸 코코 싸싸. 그러니까 코사인 알파 얼마였어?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베타는 뭐였어? 오분의 사. 자, 사인 알파가 이분의 일이었네. 사인 베타가 얼마니? 오분의 삼이네, 그지? 그래서 얘도 통분돼 있네. 십분의 사, 삼 더하기 삼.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죠. 할 수 있겠죠? 자, 하나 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를 물어봤어. 자, 탄젠트는 덧셈 정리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야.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가 얼마였어? 루트 삼분의 일이네. 탄젠트 베타는 사분의 삼이고 탄젠트 알파 루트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 계산하고 정리하여 마무리하면 나오겠지. 됐죠? <clears throat> 마무리하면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라서 자, 저러면 될 것 같고, 음, 그 다음에 넘어가서 예제 이 번을 봅니다. 자, 중요하죠? 왜냐? 솔직히 일 번은 너희들이 공식을 정확하게 외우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질문에 불과한 거야. 단순한 계산이야. 공식 알고 있는지를 계산 능력과 더불어서 물어본 것에 불과해요. 문제거리가 되진 않죠. 자, 근데 이 번은 이거를 이제 기하적인 관점으로 접목을 시킨 거야. 그래서 어, 도형적인 사고나 이런 것들이 좀 미흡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지? 라는 것에서 우왕좌왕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도형 문제들은 실제로 많이 생각하고 그려보고 풀어보고 해서 자기 걸로 확실하게 캡처하길 바랍니다. 자, 밑변 사, 높이 삼. 그럼 빗변이 뭐 써지진 않, 써주진 않았지. 근데 뭐 오라는 건 뻔한 얘기니까 네가 A고 네가 B고 네가 C고 D인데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빗변 에이씨를 밑변으로 하고 또 직각삼각형 하나를 합체해놨어. 근데 요 높이도 삼이라고 했단 말이야. 실제로 요건 알려주지 않았지만 뭐 금방 알 수 있는 거라서 내가 써놓은 거고, 이때 점 D에서 에이비에다가 수선을 내렸더니 이 수선의 길이, 어, 발이 이야. 그때 우리한테 야, 요 길이 얼마니를 물어본 거야. 그지? A의 길이가 얼마냐 아니라 A의 얼마야? 라고 해서 물어본 거야. 너 뭐지? 라고 물어본 거야. 너 뭡니까?
그죠? 자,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봅니다. 만약에, 만약에 지금 봐봐. 요 위에 있는 삼각형 보이지? 그지? 요 위에 있는 삼각형도 이게 삼이고 여기 오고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를 쓰면 이게 얼마야? 삼, 삼, 구, 삼십사인가? 그치? 이게 루트 삼십사라는 걸 내가 알았어. 그래? 그럼 내가 요 각에 대한 정보만 안다면 요 각, 요 각, 요, 요 각, 그지? 이렇게 파에 세타라고 할까? 이 각에 대한 정보만 안다면 얘는 루트 삼십사의 코사인의 세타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런데 이 코사인 세타 각이 얼만지 또는 그냥 코사인 세타 자체가 얼만지를 딱 보자마자 알 수는 없단 말이야. 근데 좀 전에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배워서 야야야, 요 직각삼각형에서 만약에 네가 알파라고 한다면, 넌 알파라고 한다면 알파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다 구할 수 있지. 또 요 위에 빗금친 이 삼각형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각을 내가 베타라고 한다면 이 베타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정보를 내가 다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네? 그러면 내가 처음에 알고 싶어 했던 요 파란 각, 각 디에이이라는 놈이 곧 알파 코스 베타 아니냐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한테 물어본 에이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라는 것은 에이디 피타에 의해서 구해놓은 루트 삼십사에다가 코사인 알파 코스 베타를 곱하면 에이의 길이가 구해진다는 거야. 그지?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니? 코사인 알파 코스 베타잖아. 그럼 거의 장난 아니야 이제? 똑같지, 그지? 자, 보자. 어, 밑에도 그냥 바로 할게. 루트 삼십사에 자, 코사인이니까 코코사사야. 코코 조심하자. 플러스는 마이너스입니다. 싸싸 코코사싸 해놓고서는 자, 너는 루트 삼십사고 자, 코사인 알파, 알파에 대한 코사인 이거지? 오분의 삼 바로 나오지? 자, 베타에 대한 코사인 베타 이거네, 그지? 루트 삼십사분의 오, 루트 삼십사분의 오 빼기 사인 알파 오분의 삼 K 사인 베타, 이 베타에 대해서 오케이 루트 삼십사분의 삼, 루트 삼십사분의 삼 됐지? 오케이. 자, 이 루트 삼십사가 상당히 고추장스러운데 웬일 웬일 이게 분배를 하면 자연스럽게 다 캔슬이 돼버리네. 됐죠? 그래서 뭐 이것도 오도 약분 되는데 통분해야 되니까 오분의 사, 오, 이십에서 삼, 삼, 구를 빼니까 오분의 십일인가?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다는 거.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예제 삼 번을 볼 텐데, 음, 예제 삼 번은 풀기 앞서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삼 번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자, 직선의 기울기는 탄젠트라고 했어. 그러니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생각을 할 텐데, 항상 두 직선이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죠? 그러면 만나면 하나, 둘, 두 세트의 막꼭지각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근데 우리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하라라고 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묵시적으로 예각을 의미합니다만은, 그래도 문제를 질문하는 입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예각을 구하라라고 딱 집어 줘야 될 뿐만 아니라 아마 줄 겁니다. 그래서 예각이다라는 것만 생각을 좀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하나 그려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음, 여기 엘원이라고 하고 y는 엠 원 엑스 플러스 엔 원이라고 하자고. 요거를 엘투라고 하고요. y는 엠 투 엑스 플러스 엔 투라고 하면, 요게 그려져 있는 그림에서는 얘가 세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빨간 직선 엘원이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각을 알파라고 하고, 엘투가 x축의 양의 각과 이루는 각을 베타라고 한다면 누가 봐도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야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물론 얘는 내가 지금 여러분들 앞에 그려져 있는 상태에서만 얘기를 하는 것이지, 실제로 어느 게 알파고 어느 게 베타냐라는 것은 뭐 큰 놈을 알파라고 하고 작은 놈을 베타라고 하자라고 묵시적으로 뭐 스스로 정해놓고 가도 되는데, 어, 실전에 들어가서 문제를 풀 때는 엠 원, 엠 투의 어떤 수치를 보고 해석을 해도 될 것이고, 어찌됐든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뺀 걸 알파라고 하자, 뭐 세타라고 하자, 이렇게 기억하셔도 됩니다. 그때 그 각 세타는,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 세타는 세타가 뭐였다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은 상태에서 누가 봐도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예각이라는 게 버젓이 눈에 보이지만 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경우에 따라서는 둔각이 나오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우리는 예각을 계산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이 탄젠트의 결과물을 절대값 씌워주는 거야. 그래서 양수가 나오면 그대로 예각인 거고, 음수가 나오면 둔각이지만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전환해서 양수값을 만들면 예각이 서로 반대인 예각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걱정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절대값 안에서 탄젠트의 덧셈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의 절대값을 계산하여 계산 결과물이 뭐 루트 삼이나 루트 삼분의 일이나 일 이런 게 나오면 특수각이니까 삼십 도, 뭐 사십오 도, 육십 도 이런 값으로 표현하면 되고, 그 이외에 다른 값들이 나오면 특수각이 아니니까 그냥 탄젠트 세타를 구하는 문제로 질문을 할 겁니다. 어쨌건 우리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특히 예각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되면 바로 두 직선의 기울기를 눈여겨보면서 이 탄젠트 세타, 그들이 이루는 각의 예각을 세타라고 한 상태에서 탄젠트 세타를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자, 이거를 이제 하나 더, 방금 전에 탄젠트 알파가 엠 원이고 탄젠트 베타가 엠 투라는 것은 충분히 인식하고 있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굳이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도 일 플러스 엠 원 곱하기 엠 투분의 엠 원 마이너스 엠 투의 절대값이야 라고 이렇게 외워서, 공식처럼 외워서 기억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바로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문제 예제 삼 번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죠. 자, 삼 번을 보면, 삼 번을 보면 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하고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야. 이들이 이루는, 오케이. 근데 사실 얘는, 얘는 뭐 대충 그려보면 뭐 그림 없어도 충분히 이렇게 공식만 정확하게 외우고 있으면 다 되긴 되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얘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그 다음 요놈은 삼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뭐 좀 더 가파르면서 이렇게 가겠다, 그지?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근데 누가 봐도 여기에 뭐 얘가 같아. 그럼 얘를 알파라고 하고 얘를 베타라고 해서 아까와 같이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탄젠트 세타는 절대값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여 절대값 안에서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그치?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잖아, 그지? 그게 곧 탄젠트 알파라는 놈이 바로 이 기울기야. 마이너스 이. 탄젠트 베타가 이 기울기란 말이야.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그래서 오분의 오는 일이야. 얘는 특수각이 맞잖아. 따라서 세타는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입니다. 라고 계산하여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꼭 기억을 해주길 바래. 쌤이 이렇게 이제 뭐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고 차근차근 썼지만 이렇게 써주면 좋긴 한데 아까도 말했듯이 결과적으로는 이 공식이야 라고 해도 되기 때문에 내가 저 공식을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있다면 문제를 풀 때 탄젠트 세타는 이거지요. 바로 어, M 일 플러스 엠 원 엠 투분의 엠 원 마이너스 엠 투라는 공식을 써서 바로 계산하여 세타가 얼마인지를 구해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